자, 이슈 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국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코로나십구가 어, 구청과 학교에 이어서 어린이집까지 확산되는 등 좀처럼 기세가 꺾이지가 않습니다. 이 교회발 확산도 계속되고 있는데 어, 먼저 어, 상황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최근 인천 지역에도 급격히 확산 중인 코로나십구가요. 아, 구청과 학교에 이어 어린이집까지 번져 방역당국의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네.
아, 어제 인천 지역 확진자는 모두 스물두 명이 추가돼서요. 누적 확진자는 총 오백칠십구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아, 부평구 어린이집 보육교사인 이십 대 A씨가요. 아, 타 지역 확진자와 접촉으로 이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 시가 조치에 나섰는데요.
네.
아, 시는 해당 어린이집 원장 등 교직원 열 명, 그리고 원생 사십사 명 등 총 오십사 명을 대상으로 어, 검체 검사를 진행 중이고요.
네.
어, 추가 발생에 대비해 각 어린이집에 각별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교회발 그 확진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네.
아, 부평 갈릴리 장로교회 관련 확진자도 이제, 어, 어제 세 명이 추가돼서 총 그 서른여섯 명이 그 확진 판정이 됐고요. 그리고 감염 경로가 확, 확인되지 않았던 서구 지역 확진자 네 명은요, 어, 서구 심곡동 주님의 교회에 다닌 것으로 확인됨에 따라서 어, 방역당국이 긴급 방역 조치에 나서는 등 그 또 다른 교회발 집단 감염에 대비에 나선 상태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 코로나십구로 또 가장 큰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또 그 소상공인들이잖아요.
네.
이들의 상황이 지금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올 초부터 시작된 상황이 이제 팔 개월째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분들의 지금 현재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분들, 그 상인들의 말을 전하면 진짜 울고 싶은 상황을 넘어서서 좀 더 심한 말씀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하루 백만 원가량의 매출을 올리던 상가가 하루에 오천 원 정도밖에 못 올린다면 이게 믿을 수 있는 상황일지.
네.
근데 이게 그 인천 소상공인들이 겪는 이제 현재의 상황이고요. 그 희망이 사라진 소상공인의 모습들, 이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이 그 소상공인들이 많이, 가장 많이 밀집된 곳이 이제 지하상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특히 부평 지하상가는 이제 기네스북에 오를 정도로 명성이 있는 곳인데요.
그렇죠. 네.
예, 코로나십구로 손님이 줄어들어서 개점 시간을 늦추는 점포들이 늘고 있고요. 빈 가게도 서른 개나 이 생겼다고 합니다.
아이고.
예, 동인천 지하상가도 이제 상, 그 상황이 비슷한데요. 아, 중앙로 지하상가에도 이제 빈 가게가 삼십 곳 이상 생겼고요. 매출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 떨어졌다고 합니다. 거의 지금 뭐 장사가 안 된 개점 휴업 상태고요.
네.
그리고 인천국제공항 종사자들이 자주 찾는 이제 그 중구 운서동 이 먹자골목도 이제 손님이 아예 이 끊겨서 어, 이것도 좀 매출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고 하는데, 어, 사실상 개적 휴업 상태인 것으로 이제 주-, 그 상인들 판단하고 있는데요. 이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시행, 시행으로 이제 그 이 영업을 중단한 그 노래방 그리고 유흥주점 등은 아예 입에 풀칠도 못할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최근에는 폐업이 아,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났고요. 어, 그래서 정부와 시가 일단 어쨌든 이 그 밀집 지역, 그 밀집하고 있는 그 이 부분도 차단하기 위해서 행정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이제 이들에 대한 그 생계 대책도 함께 제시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런 그 상황에서 어, 인천시가 추진 중인 공공배달 서비스 시행을 놓고 그 시 안팎에서 지금 그 찬반이 나뉘고 있다고 해요.
네.
어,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필요한 사업이라고 하는데, 자, 먼저 공공배달 서비스가 어떤 사업인지, 예, 설명 좀 해주시죠, 한 국장님.
네, 인천시가 이제 서구에서 지금 현재 그 배달앱 서비스인 배달 서구를 모델로요. 아, 공공 배달앱 서비스를 시민에게 제공하기 위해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네.
아, 배달 서구는 이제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등의 그 기존, 어, 배달앱에 맞서서요. 서구가 인천 이음 플랫폼을 활용해 이제 공공 배달앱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게 인기가 많습니다. 이게 지금, 어, 배달 서구는 이제 서구 지역 내 가맹점만 천사백십사 곳에 달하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누적 사용액이 이제 십억 원에 이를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 혜택도 남다릅니다. 이제 시민들은 이제 그 서로 이음 캐시백에 추가, 어, 지원이 더해져서요. 최대 이십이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고요. 어, 소상공인들은 이제 민간 배달앱 대비 월 평균 약 사십만 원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사십만 원 이제 월 매출 오백만 원 기준인데요.
음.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소비자뿐 아니라 이 소상공인들에게도 이제 이익이 되는 이제 그런 그 서비스인데요.
예. 예.
어, 시는 이 그 민간 배달앱 시장의 그 독과점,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그 어떤 그 민간 배달앱 그, 이 그 독과점 문제가 최근에 문제되지 않았습니까, 많이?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직접 시장 진입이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인천뿐 아니라 이제 서울과 경기도도, 어, 공공 배달앱 시장에 뛰어들어서요. 서울시는 그 제로 배달 유니온, 그리고 어, 경기도도 그 최근 서비스 명칭 공모에 들어가면서 이제 그 공공의, 공공에서 이제 민간 이 배달앱 그 시장에 그 적극적으로 개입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그런데 이제 이 민간 배달앱과의 이제 그 독과점이 심, 이, 되게 심각해서 그 소상공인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공공배달앱은 소상공인아, 어, 소상공인하고 소비자들을 위해서 되게 또 필요한 사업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반대 의견이 있다는 게 이게 도대체 어떤 상황 때문인지 이걸 모르겠어요.
네, 일단 뭐 말씀하셨듯이 소상공인은 물론 일반 소비자들에게도 아, 꼭 필요한 서비스가 이제 그 이 공공 배달앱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 따라서 뭐 소상공인과 소비자 모두에 꼭 필요하고, 어, 많은 분들이 찬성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게 또 이제 다른 목소리가 있습니다. 이제 그 이게 뭐냐면 지방자치단체가 민간 영역인 배달앱 시장 개입하는 것은 아, 적절치 않다.
예.
이제 이런 목소리인데요.
아, 그래요?
어, 민간 시장에 공공이 배달, 그 개입하는 것은 이제 그 바람직하지 않다는 게 자칫, 아, 인천 이음까지 이제 위축시킬 수 있다. 이제 반대 의견인데요. 어, 민간 업역 침해에 대한 우려도 있지만요. 그 세금으로 캐시백을 유지하면서까지 아, 민간 시장과 맞서야 하느냐, 이제 이런 지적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민간 배달앱은 이제 수수료를 받아서 소비자에게 할인 혜택을 돌려주고 있는데요.
예.
어, 지자체가 공공 배달앱을 운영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여기, 어, 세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제 세금을 넣어가지고 이제 그 캐시백을 그 지원해야 되는데 이게 적절하냐, 이제 이런 얘기인데요.
예, 예.
어, 그럼에도 시는 이제 그 소상공인을 지키고 그리고 시민들에게 그 이익을 주기 위해서는, 어, 어, 개입하는 게 맞다. 반대 의견이 있더라도 개입하는 게 맞다. 그리고 어, 민간 독과점을 막기 위해서도 이 민간 독과점에 의해서 어, 우리 그 소상공인들이 많은 피해를 보고 있다는 게 일반적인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뭐 뉴스가 많이 나왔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자체가 직접 시장에 개입하는 건 충분한 어, 공감대도 있고요.
예.
그리고 거대 민간 자본에 맞서, 맞서고 또 견제하는 것도 어, 시민의 이익, 그리고 공공의 이익에 맞는다. 이렇게 그 의견인데요. 어, 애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시의 입장, 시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예.
네.
시에 손을 들어주시는 분들이 더 많을, 지금 음, 우리 국장님처럼 많을 것 같고, 지금 모든 그 자영업자분들이 아까 우리 그 한동식 기자님께서 표현을 일부 뭐 못 해주셨지만은 죽지 못해 살고 있다는 표현을 많이 써요, 지금.
네. 네, 그, 네, 그렇습니다.
예? 아직 뭐, 뭐, 더 이상은 이거 지금 뭐 죽지 못해 살고 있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그 소상공인들 그리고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소비자를 위해서 공공 배달앱 같은 거는 뭐 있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이걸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하는 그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자, 뭐 또 이것 말고도 여러 대책들이 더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아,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이슈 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이었습니다.